그럼 바뀔 겁니다.
오합지졸이 귀찮게 하는군. 아직 놀라긴 이르다. 우와! 정신 못 차릴 거다. 가자! 가루로 만들어. 이 몸이 바로 약보다.
모두 물러서라!
허수아비는 비켜라! 이곳이 무신의 대지다! 아!
이 땅에서 시작해봅시다.
피어라 홍련!
하늘이
이 선물이 그리웠나요? 이 음색은 어떠신지?
동남풍 피할 수 없습니다.
약한 것들은 죽어라!
모조리 부숴주마. 더 견고하게.
피어라 홍련!
오합지졸은 여기서 끝이다.
목숨이 아깝거든 모두 비켜라!
아직 놀라긴 이르다.
이곳이 무신의 대지다!
우와!
아! 약한 놈은 모두 파멸해라!
내가 상대 숨통을 트여주마!
저리 비켜! 나약한 놈들!
인내 나의 힘이다.
멈추세요.
기다림은 끝이다.
많이 추울 겁니다.
분쇄해주마.
이제 모든 걸 끝내지.
더 견고하게 가루로 만들어 주마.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늘이 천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모두 물러서라.
진정하세요.
내 기운을 느껴.
조금 물러서세요. 가자!
내 백성을 위해 치료가 필요하고. 조자룡이 상대해주마.
행동을 불허합니다. 보기보다 아플 겁니다.
나의 군주님을 위해 끝이다. 조자룡이 상대해주마. 하늘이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늘이 내가 지킨다. 이제 오직 전진만 있을 자비는 없다.
백성을 멈추세요. 조금 물러서세요.
백성의 분노를
많이 추울 겁니다.
안정을 취하. 최고의 계책이 여기 있습니다. 동남풍 치유하겠다. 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멈추세요. 보기보다 아플 겁니다.
조자룡이 상대해주마.
행동을 불허합니다.
천벌이 떨어져 백성을 위해 오직 전진만 있을 뿐. 이제 내 차례다.
비계, 빙령 비전, 수호부.
하늘의 대의를 위해 사라져라. 나의 군주님을 위해 하늘이
진정하세요. 조금 물러서세요. 많이 추울 겁니다.
이제 이제 모든 걸 끝내죠. 벗어날 수 없습니다.
멈추세요. 보기보다 아플 겁니다. 행동을 불허합니다.
이 땅에서 시작해봅시다. 이제 하늘이여! 이제 끝이다. 고자룡이 상대해주마.
멈추세요. 가자!
해주마. 승기를 잡았다.
이제 끝이다.
이 책을 보여주지. 어둠이 몰려 이 계책은 빠져나갈 수 없을 거다. 고요를 들어라. 가자.
제게 노래를 기억하나요?
공포를 보여주마. 타올라라. 죽음을 보아라.
일찍 왔나요?
이 계책은 빠져나갈 수 없을 것이다.
휴식의 시간은 끝입니다. 시간은 멈춘다.
이 책을 보여주지. 어둠이 몰려, 어둠이 몰려.
시간이 칼라의 거의 음률의 시간은 끝입니다. 뿌린 시간입니다.
불꽃이여!
달콤한 꿈을 꾸셨나요?